한미 정상회담을 위해서 미국 워싱턴 DC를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공식 일정을 시작했는데요. 알링턴 국립묘지를 찾아 헌화하고 미 하원 지도부도 만났습니다.
워싱턴 연결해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이경희 특파원.
네, 미국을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은 알링턴 국립묘지 무명 용사의 묘를 참배하는 것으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는 미국 대통령들이 취임 후 가장 먼저 찾는 곳인데요. 문 대통령의 워싱턴 방문은 이번이 네 번째지만 알링턴 국립묘지를 찾은 것은 처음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국군 유해발굴단이 발굴한 한국전 참전 미군의 피복류를 활용해 만든 기념패를 기증했습니다.
마지막 한 분의 그 미군 용사 영혼까지 끝까지 찾아서 미국으로 그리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도록 조치하고 있습니다.
이후 문 대통령은 평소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 꼽아온 루즈벨트 전 대통령 기념관을 찾았는데요. 문 대통령은 루즈벨트 대통령은 대공황으로 가장 어려운 시기를 부흥의 시기로 이끌었고 분열하기 쉬운 상황에서 통합을 이뤘다면서 대선 때 루즈벨트 대통령을 롤모델로 제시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는 루즈벨트 대통령에 대한 존경의 의미를 담고 있고 코로나19 위기 극복과 한국판 뉴딜 정책에 대한 의지를 표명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낸시 펠로시 의장을 비롯한 미국 하원 지도부와도 만나 한미관계 발전 방안을 비롯해 양국의 공통 관심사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네, 정상회담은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 열리는데요. 백악관은 대북 정책이 주요 의제가 될 것이라고 거듭 밝혔다고요.
네, 백악관 대변인은 내일 한미정상회담에서 북한이 핵심 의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would say that South Korea is an incredibly important partner to the United States. Hence, the president is having one of his first bilats in person with the president of South Korea, and I think that sends a clear message. At that, we expect that North Korea will be a central topic of the discussion, of course, tomorrow.
다만 조 바이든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만남은 주요하게 다뤄질 것으로 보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두 정상은 기후 대응과 경제 협력에 대해서도 논의할 것이고 중국 대응과 관련해서도 의견을 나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젠 사키 대변인은 대중 견제 성격으로 알려진 인도태평양 4개국 협의체 쿼드에 한국이 참여하지 않는 것과 관련해선 미국이 다양한 국가와 협력하는 다양한 형식이 있다면서 쿼드 멤버십의 변화에 대해 예측하거나 예상할 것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협력과 관련해서도 두 정상이 한국을 지원하는 방안, 또 전 세계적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협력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 한편 문 대통령의 방미와 맞물려서 미 의회에서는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해서 종전선언을 촉구하는 법안이 처음으로 발의됐다고요.
네, 대표적인 지한파로 꼽히는 미 하원 외교위원회 소속 브래드 셔먼 민주당 의원은 같은 당 소속 한국계 앤디 김 의원 등과 함께 한반도 평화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미 행정부의 한국전쟁 종전선언 및 평화협정 체결, 또 북미 연락사무소 설치를 촉구하는 법안인데요. 법안은 정전협정은 전쟁을 공식적으로 끝낸 것이 아니고 평화적인 최종 해결을 뜻하지도 않는다면서 전쟁 상태의 지속은 미국과 동맹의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동안 미 의회가 한미동맹 강화나 종전선언을 추진하는 결의안을 처리한 적은 있지만 법안 형태로 미 의회에 제출된 것은 처음이란 점에서 의미가 있는데요. 법안으로 발의된 만큼 의회를 통과하면 구속력을 갖게 되지만 공화당을 중심으로 대북 강경론이 여전한 상황에서 법안의 상정 또 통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앞서 미 상하원은 문 대통령의 방미를 환영하고 한미동맹 강화를 촉구하는 결의안도 잇따라 발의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전해드렸습니다.